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가장 독서 효과가 좋은 독서 방법, 단 한 권의 책이라도 이 방법으로 읽는 것이 수십 권의 책을 대충 읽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그 방법은 우리 사회에서 이제 더 이상 문해력이라고 하면 문해력? 어, 그게 뭐예요? 라고 묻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문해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학교도 또 학부모님들도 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모두가 중요성을 다 알고 있다면 문해력 과연 좋아졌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해력이 떨어지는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과 아동의 문해력 저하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은 여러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초등학교에 갓 입학한 일 학년 아이들의 문해력을 조사한 결과 같은 학년 내에서도 오 년의 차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 삼 세 수준의 읽기 능력을 가진 아이와 만 팔 세 수준의 읽기 능력을 가진 아이가 한 반에 공존해 있는 거죠. 더 무서운 사실은요, 특별한 개입이 없는 한 그 격차는 점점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문해력이 중요하다라는 말로는 이 문해력 격차를 해소할 수가 없습니다. 왜 어떤 아이는 잘 읽고 어떤 아이는 끝까지 읽지 못하는 아이가 될까요? 문해력이라는 키워드를 우리 사회에 던졌던 시초, 어디서부터인지 혹시 기억하고 계신가요? 바로 EBS 당신의 문해력이라는 프로에서부터였습니다. 이 이비에스의 당신의 문해력, 책맹 인류를 기획한 두 피디, 더 심각해지는 문해력, 그 문해력 격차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심화되는지 정말 속속들이 파헤친 이번 영상은 바로 문해력 격차와 함께 했습니다. 요즘에 유튜브 안 보는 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 실제로 데이터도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 유튜브라는 앱은 한국인이 명실상부 가장 사랑하는 앱으로 월 평균 사용시간이 무려 천팔십삼억 분, 이 위인 이 카카오톡 삼백이십칠억 분보다 세 배가 넘는 압도적인 수준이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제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게도 사랑받는 앱이 바로 이 유튜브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제 채널을 유튜브에서 보고 계시죠? 책 한 권을 읽는 대신에 십 분 안에 이 책 요약해 드릴게요 라는 영상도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론 영상을 통해서도 지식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편리하고 가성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런데 다음 데이터를 보시면 조금 놀라실 거예요. 우리가 책을 읽을 때와 이 영상을 볼 때 뇌의 반응은 정말 극명하게 나타났거든요. 네, EBS 당신의 문해력에서는요, 이십, 삼십 대 참가자를 대상으로 열 명에게 같은 내용을 글, 오디오, 영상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서 각각의 그 내용을 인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의 뇌 활동도 함께 분석을 했습니다.
그 활동을 다 마친 참가자들은 오디오 또는 영상을 볼 때 가장 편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과 눈을 쓰지 않아도 내용이 잘 들어오고 이해까지 더 잘 되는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그런데 실제 뇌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 참가자들이 글을 읽을 때 전두엽의 활동이 가장 활발했다는 거예요. 전두엽은 창의적 사고, 목표 설정, 집중력, 충동 억제, 공감 능력까지 담당하는 이 고등인지의 핵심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나 우울증, 치매 같은 질환이 왔을 때 전두엽 기능의 저하가 나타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읽기는 단순한 정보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아니라 우리 뇌 속의 가장 중요한 부위를 강하게 작동시키는 능동적인 활동이라는 거예요. 어, 그렇다면 같은 내용을 책과 영상으로 보는 것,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떤 차이를 가져올까요? 이 초등 오 학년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요. 한 그룹에게는 책을 직접 읽게 하고 다른 한 그룹에게는 같은 책의 내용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것을 보게 했어요. 대상이 되었던 책은 초등 오 학년이 읽기에 무리가 없는 장지오노의 소설 나무를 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그룹에게 이 책을 읽고 나서 내용의 한 장면을 그림으로 그리는 활동을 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도 사전 공지를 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는데요. 이 애니메이션으로 내용을 봤던 그룹은 어, 그 장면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해서 결국 해당 장면을 다시 보여주게 됐고요. 책으로 읽은 아이들은 즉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그 아이들 중에 단 한 명도 비슷한 그림이나 중복된 그림이 전혀 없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은 아이들은 모두 책의 주요 소재인 나무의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했고요. 애니메이션을 본 아이들 중에는 단 한 명만이 나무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내용을 보고 그림을 그린 아이들의 그림이 다 비슷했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강한 시각 정보가 아이들의 이 창의성을 제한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던 거죠. 책에서 저자는 말합니다. 우리가 읽기라고 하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능동성이라는 걸요. 아이들 혹은 우리 부모님들이 책을 읽을 때 한 장 한 장 책을 넘기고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을 서로 연결짓고 어떠한 뜻인지 머릿속으로 해석하고 다음 내용을 상상하고 추론하는 과정, 그 속에서 자발적인 의지가 키워진다는 거예요. 인지심리학에서도 이러한 것을 바람직한 어려움이라고 말합니다. 적당히 어렵지만 이겨낼 수 있는 이 난이도가 학습의 효과를 높인다는 건데요. 우리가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잊어버리고 그 과정에서 비록 스트레스가 있었을지언정 조금 어렵게 얻은 정보는 장기 기억으로 저장돼서 오래 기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가장 독서 효과가 좋은 독서 방법, 단 한 권의 책이라도 이 방법으로 읽는 것이 수십 권의 책을 대충 읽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그 방법은 소리내어 읽기인데요. 우리가 음독이라고 하죠. 우리는 때때로 음독의 중요성을 잊고는 합니다. 저는 초등 인문 독서 전문가이신 박한나 작가님을 통해서 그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항상 반복을 중시했고 소리내서 읽기를 중시했죠. 지금 유태인들도 그렇게 읽고 있어요. 예루살렘에 여행을 갔었는데 통곡의 벽을 가봤어요.
오. 예, 예.
갔더니 한 이 학년, 삼 학년쯤 되는 여자아이들이 이백 명, 백 명 단체로 모여가지고 어, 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네. 예.
단체가 똑같이 소리내서 읽고 있었어요.
어.
아, 유태인이 세계에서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인구지만 노벨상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네.
우리가 흔히 그렇게 말하죠.
네. 네.
그것이 무슨 힘일까 생각했는데 낭독의 힘은 집중하는 힘, 기억하는 힘이 탁월하단 말이죠.
이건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책을 정말 안 읽는 아이, 책 읽기를 힘들어하는 아이가 있다면 무조건 많이 읽게 하자를 목표로 두지 마시고요. 단 한 권의 책이라도 소리내어서 읽기를 반드시 시키세요. 아이가 혼자 다 읽게 하면 힘들잖아요. 엄마랑 같이 혹은 형제자매와 같이 서로 반반씩 나눠 읽기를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아이가 음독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여러 권의 책을 대충 읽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음운인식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바로 이 문해력 격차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어를 구성하는 소리를 구분하고 분리하고 다시 합칠 수 있는 능력인데요. 우리가 보통 읽기라고 하면 글자를 보고 읽는 것이니까 시각적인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 읽기의 출발이자 핵심은 소리값입니다. 실제로 독서를 많이 하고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나라에서는 소리내어 읽기를 강조하고 지금도 여전히 그것을 실행하고 있어요. 캐나다 워털루 대학 연구에 따르면 글을 소리내어 읽는 것은 조용히 읽거나 듣는 것보다 기억 유지율이 훨씬 높습니다. 이것을 생산 효과라고 하는데요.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며 읽는 과정이 장기 기억을 강화한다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역시 구두 읽기 훈련이 초등 저학년이나 읽기 부진 학생 모두에게 단어 해독, 읽기 속도, 이해력 향상에 효과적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우리 아이들이 남보다 더 빠르게 검색해서 답을 도출해내면 더 나은 아이가 될 것 같지만 그런 시대일수록 읽을 줄 아는 아이가 결국은 이깁니다. 우리 아이가 더 이상 읽지 않는 아이라면, 또 내가 읽지 못하는 어른이 되었다고 생각이 든다면 어, 이 문장 하나만 기억해 보세요. 매일 단 한 장이라도 읽는 노력을 한다면 결코 우리의 노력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 문해력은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키워지거든요. 후천적인 것이기 때문에 노력하면 반드시 키울 수 있습니다. 어, 혹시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고 아, 책 한 권 잘 읽었다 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니에요. 이 책이 얼마나 좋은지를 저는 추천해드렸을 뿐이고요. 내가 지금까지 놓치고 있었던 이 문해력에 대한 본질을 알고 싶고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대안까지 찾고 싶으시다면 네, EBS 당신의 문해력을 직접 제작하신 두 피디님께서 출간하신 문해력 격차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